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엑셀 두 번째 시간으로서 여기 보이는 그 이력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는 엑셀이 도대체 무엇이냐, 엑셀이 무엇이길래 모르는 사람이 없고 안 쓰는 사람이 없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셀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첫 번째 시간에는 엑셀이 무엇인지, 엑셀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도대체 엑셀이라는 게 어떤 프로그램인지에 대해서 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었고요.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이제 이 엑셀을 이걸 전부 다 하려면 이거 뭐 한도 끝도 없어요. 어, 또 제가 쓴 책을 또 구입하신 분들 일단 자 봅시다. 여기 저 인터넷 주소 표시줄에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 치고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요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 하고 엔터 치고 들어오시면은 여기 홈페이지, 여기 블로그에 오시면은 엑셀에 관한 그 포스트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요. 여기 지금 엑셀 책이 있는데, 이 엑셀 책을 구입하신 분들하고 형평성을 맞춰야 되니까 이걸 다 할 수도 없고 시간도 많이 걸리니까 일단 여기를 참조는 하겠습니다만 이 모든 것을 이거 뭐 한 십 분, 이십 분 이 강좌로 동영상으로 하려면은 이거 뭐 엄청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발췌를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아, 오늘은 이제 이 이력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 이력서가 이제, 이제 생각을 해서 만들 수도 있겠지만, 자, 이게 한글에 있는 이력서입니다. 한글의 이력서. 이, 이거를 이제 샘플로 보고 이 모양을 한번 엑셀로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이 모양을. 그래서 지금 일단 이거를 화면을 캡처를 해가지고 엑셀로 붙여놓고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 캡처 프로그램을 뭐 여러 가지를 사용하는데요. 윈도우즈에 내장된 여기 있잖아요. 여기 화면 캡처, 캡처 도구도 있고요. 저는 일단 제가 쓰는 프로그램으로 이거를 캡처를 해가지고, 자, 이 모양을, 이 모양을 캡처를 해서 이건 이제 엑셀에서 제가 한번 해본 거고요. 자, 새 통합 문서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붙여놓고 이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붙여넣기 하면은 이렇게 되죠. 자, 이 모양을 이제 만들 텐데, 이게 이제 여기 한글에서는 이렇게 칸이 하나로 보이지만 이게 이제 엑셀에서는 한글도 마찬가지예요. 엑셀하고 한글하고 이력서를 만드는 과정은 똑같다 해도 과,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칸을, 칸이 이제 이게 엑셀에서 이거는 행, 열이라고 그랬죠. 열. 옆 가로는 행이고, 열이 이거 지금 하나, 둘, 셋, 여섯, 열둘, 열다섯, 한 이십 칸은 가져야 되겠네요. 대충 엑셀은 늘렸다 줄였다 하면 되니까 한 요만큼 선택을 해서 해봅시다. 여기 지금 A, B, C, D라고 써져 있는 열 이름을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블록을 씌운 거예요. 이렇게 하고, 어, 여기 열과 열 사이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렇게 마우스 모양이 변합니다. 이렇게 변하죠? 변했을 때 클릭하고 이렇게 뭐 늘리거나 줄이면은 이 전체적으로 이 블록을 씌웠으니까 이렇게 변형이 돼요. 이렇게 변형이 되고, 자, 요걸, 이걸 가지고 일단 만들어 봅시다. 엑셀은 뭐 엑셀이나 한글이나 마찬가지지만 더 넣거나 빼거나 나중에 가능하니까요. 자, <clears throat> 가장자리 여백도 있고 여기 줄이 있으니까 일단 한 칸씩 빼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사진 넣는 자리가 여기 뭐 하나 둘 세 칸이네요. 일단 하나 둘 세 칸, 연월일이 들어가야 되니까 세 칸이고 대충 여섯 칸, 그거에 한 두 배 정도 되네요. 아, 이거를 이제 자 보세요. 이렇게 블록을 씌우고 이렇게 해도 되고, 조금 전 같이 제가 설명을 하느라고 이렇게 블록을 씌웠잖아요. 이게 마우스 놔도, 아, 이걸 밑으로 이렇게 키보드를 시프트를 누르고 가면은 이게 블록이 씌워져요. 이렇게 됐죠? 시프트 누르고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지금 제가 설명을 하느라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마우스를 띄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밑에까지 지금 여기에 연월일이 하나 둘 세 칸이니까 사진은 한 여섯 칸이나 일곱 칸 정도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럼 시프트를 누르고 키보드 밑으로 이렇게 누르면 이게 커져요. 그러면은 이제 이 정도 크기에서, 어, 잠깐만요. 둘, 넷, 여섯 칸이란 말이에요. 이력서 여기 둘, 넷, 아, 여섯 칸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여섯 칸이 이거 블록이 씌워졌다고 그래요. 블록을 씌워진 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셀 서식, 셀 서식에 들어가서 맞춤에서 이게 셀 병합에 체크를 하면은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요. 이게 여기에 사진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잡았잖아요. 대충 계획을. 요거 이력서 글씨 쓰는 자리. 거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블록을 씌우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셀 서식 여기 들어가서 셀 병합 이렇게 하면 이제 합쳐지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력서를 타자를 하겠습니다. 이, 이와 역 서자가 많이 비었으니까 열 칸 띄웠습니다. 열 칸. 그것도 뭐 더 띄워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열 칸을 띄웠고, 나중에 다 정렬을 해도 되지만 일단 보기 좋게 이력서를 여기, 여기 클릭해 주면 이렇게 가운데로 정렬이 되고요. 글씨는, 이력서는 좀 글씨가 커야 되니까 이렇게 크게 해보겠습니다. 지금 글꼴은, 어, 이 참 글꼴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항상 나눔 글꼴만 사용을 해요. 나눔. 나눔. 왜 나눔 글꼴만 사용을 하느냐? 어, 제가 이제 사업을 하다 서울에서 뭐 수십 년 동안 사업을 하다가 얼마 전에 한 세 달 전에 여기, 여기는 충남 예산군 응봉면입니다. 이곳으로 이제 이사가 아니라 이제 우리는 사업자니까 이전을 했는데요. 이게 서울에서 오랫동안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 글꼴 아무렇게나 막 쓰면 안 돼, 안 돼요. 이 글꼴 개발업체에서 계속 막 그, 그 법무사 그 빨간 줄 그 그어진 경고장 보내오고, 어, 뭐 그냥 벌금 내라고 이런 거 이렇게 와가지고 계속 그, 그래 와서 지금은 이제 이게 네이버에서 나눔 글꼴을 이렇게 개발을 해서 사업용이든 개인이든 제한 없이 쓸 수 있도록 이게 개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글꼴 개발 업체에서도 지금은 많이 문제를 안 삼지만 그래도 저는 지금은 이제는 이 다른 글꼴을 안 씁니다. 그래서 항상 나눔 글꼴을 쓰는데요. 이 네이버에서 무료로 배포하는 거니까 네이버, 자, 네이버 들어가셔서 나눔 글꼴을 검색해서 다운을 받으세요. 나눔 글꼴 여기 있잖아요. 여기 나눔 글꼴 이렇게 쭉 해가지고 나눔 글꼴이 많아요. 글꼴이 많으니까 나 다운로드 다운로드 해가지고 받으시. 하여튼 저는 다 받았는데 다 받았어도 글꼴은 사실 뭐 자주 쓰는 거 아니면 안 쓰니까 일단 그거 이제 나중에 그 알아서 하시고요. 자, 저는 그래서 나눔 글꼴, 글꼴을 주로 사용, 밖에는 안 쓴다. 나눔 글꼴 외에는 안 쓴다. 왜? 아무리 멋진 글씨 써도 나중에 저는 사업자니까 아, 이거 뭐, 손해배상을 하든지 뭐 청구를 하면 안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생년월일이 네 자잖아요. 위에 성명은 두 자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으로 할까요? 세 개만 합시다. 세 개만. 여기 세 개, 세 개를 여기서 또 셀 서식하고, 여기 셀 병합해서 이제 합쳐주고, 여기 그냥 생년월일이잖아요.
생년월일, 여기는 성명이네요. 이렇게 세 칸 합쳐주고, 셀, 셀이잖아요. 이 줄, 이 줄들이 잘 안, 희미해서 잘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일단 요거를 잘 보이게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거 다 조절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잘 보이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주민등록번호, 주민등록번호, 여기 동그라미 안에 인자가 있어요. 이걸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게 한글에서는 이게 아주 쉽습니다. 보면 되는데, 이게 이제 일반 특수문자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한글하고, 한글은 이 바이트 문자, 영, 영어권 국가에서 이게 엑셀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은 대개, 대개 영어권 국가에서 개발됐잖아요. 영어는 일 바이트 문자, 알파벳하고 우리는 자음 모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글꼴을 바꿔도 안 되고 이렇게 나타나서 안 됩니다. 안 되니까 이거는 이제 지워버리고, 어, 여기 보면은 엑셀 메뉴에 삽입하고 이렇게 쭉 가면 오른쪽 끝에 기호가 있어요. 이 기호를 눌러도 어, 이렇게 기호가 나오네. 여기에도 여기 동그라미 안에 인자는 없어요. 어, 제가 못 찾는지 몰라도 아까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없어요. 왜 없냐? 이는 이 도장을 찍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나 우리나라, 일본 여기밖에 안 써요. 다른 나라는 안 쓰니까, 영어권 국가에서는 특히나 안 쓰니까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호 동그라미를 넣고 글씨를 쓰고 동그라미를 글씨 밑으로 가게 하면은 가능하기도 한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 도형을 그려도 돼요. 여기서 삽입, 자, 여기다가 삽입을 할 겁니다. 삽입, 삽입. 자, 파일, 홈하고 삽입 메뉴 있잖아요. 삽입에서 도형을 보면은 여기에 원형이 있어요. 원형. 원형으로 해서 동그라미를 그릴 거예요. 동그라미를 그리는데 그냥 그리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자, 요거를 도형을 원형을 그릴 때 시프트를 누르고 그리면 이렇게 돼요. 원형에 이렇게 시프트를 누르고 또, 어, 자, 삽입 도형, 도형을 그릴 때 시프트하고 Alt를 누르고 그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원래 그래픽에서는 컴퓨터 그래픽, 일러스트, 포토샵, 인디자인 이런 데서는 이건 뭐 한마디로 식은 죽 먹기 아주 쉬워요. 그런데 어, 엑셀이나 한글은 이게 그래픽 프로그램이 아니고 어, 한글은 이제 워드잖아요. 워드 프로세서잖아요. 워드 프로그램. 엑셀은, 엑셀도 물론 워드로 문서를 만들 수도 있지만 스프레드 시트 프로그램이고, 거기에 물론 엑셀만 가지고도 뭐 기가 막히게 그래픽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스마트폰에 카메라 기능이 있는 거는 스마트폰이지 카메라가 아니거든요. 스마트폰에 카메라 기능이 들어있는 것 뿐이지. 엑셀도 마찬가지예요. 엑셀만 가지고도 그래픽을 할 수는 있지만 엑셀은 기본적으로 스프레드 시트 프로그램이고 그래픽은 하나의 그 안에 들어있는 작은 기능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하기가 굉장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복잡하고 어렵고. 자, 지금 여기다 원을 하나 그렸어요. 원, 원. 여기 저 삽입 도형에서 원을 선택하고 원을 그린 겁니다. 원을 선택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선택이 해제되죠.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거는 지금 이렇게 하면 마우스 포인트가 바뀌죠. 자, 이렇게 하고 마우스 포인트가 요 모양, 요 모양은 그냥 크기를 늘리는 거. 요렇게 됐을 때는 이게 클릭하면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동을 할 수가 있고, 그 모양이었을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여기 도형 서식 들어가면은 여기 나오죠. 도형 서식에 채우기, 지금 색이 채워져 있잖아요. 채우기 없음 하면은 채우기가 없어졌죠. 없어졌고, 지금 요 칸이, 어, 칸은 나중에 조절을 하겠지만 일단 요 크기를 해봅시다. 그리고 이제 이 안에다가 in이라고 글씨를 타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마우스, 이게 마우스 모양입니다. 마우스 포인터가 여기로 가져갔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변했을 때 이렇게 모양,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아, 다시, 예. 여기서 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텍스트 편집 이거를 클릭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커서가 생기죠. 그 안에 거기다 in이라고 글씨를 타자를 하는 거예요. in 타자를 했는데 안 보여요. 이게 지금 글씨가 흰색이라 그러는 겁니다. 흰색 글씨가, 글씨 색깔이 여기서 글씨를 검정색으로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그럼 인자가 보이죠? 보이고, 이 글씨의 속성, 이 글씨의 속성은 조금 전에 열어놨잖아요. 만일에 이게 없어지면 다시 글씨 속성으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서 도형서식이죠. 도형서식. 이 도형서식에서 텍스트 옵션, 이 도형 안에 글씨를 타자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 쭉 보면은 여기, 여기 갖다 대면 이게 풍선 도움말이 나타나요. 텍스트 채우기 및 윤곽선, 텍스트 효과, 텍스트 상자잖아요. 저게 지금 텍스트 상자라고. 여기 원 동그라미 도형 안에 그린 텍스트 상자. 그러면은 그 텍스트 상자의 맞춤을 어떻게 할 거냐. 중간 하면 이렇게 딱 중간으로 와요. 그 다음에 가로는 아, 여기서는 해도 소용이 없어요. 텍, 이건 텍스트 방향은 텍스트의 방향이에요. 텍스트. 글, 글, 글씨가 세로로 쓸 거냐, 어, 가로로 쓸 거냐 이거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자, 요거를 이제 여기서 여기 있잖아요. 여기 위에 이게 홈에 보면 여기 정렬 아이콘이 있어요. 가운데 정렬하면 이렇게 가운데로 와요. 오죠? 일단 크기는 조금 이따 조절하겠습니다. 요 칸을 다 맞추고 에이포에 밑으로 더 내려가야 되겠고, 너비는 좀 줄여야 되겠네요. 딱 보니까. 자, 이에스씨를 눌러 가지고 들어 빠져나가서 여기 지금, 어, 컨트롤 P에서 인쇄 명령을 내리고 나면은 이게 생겨요. 이게 여기 이게 빨간 줄이 생겼죠. 빨간 줄이 생겼으니까 그게 이제 에이포 용지 규격이에요. 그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 이 여기 열 번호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블록을 씌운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눌러 가지고 이렇게 늘려도 되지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열 너비를 하면은 열 너비가 삼 점 사네요. 그러니까 좀 줄여야 되니까 삼 점 이로 해봅시다. 줄이죠? 줄어들었잖아요. 줄어들고 밑으로는 좀 더 늘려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만큼을 다시 블록을, 어, 아예 어딘지 모르니까 행을 블록을 씌우고 컨트롤 C에서 복사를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한 셀 삽입. 자, 다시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그냥 컨트롤 P를 해도 이게 보여요. 아, 이 정도 하면 됐겠네요. 대충 됐잖아요. 됐으니까 이에스씨 빠져나가서, 아, 이제 여기까지 됐으니까 여기, 여기, 여기 됐잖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지금 여기까지 된 겁니다. 됐고, 이제 이게 안 보이게 하는 거예요. 전부. 뭐, 아, 여기를 선택했어요. 여기, 여기는 엑셀 모든 열과 행, 행 다 선택을 하는 거예요. 선택을 하고 여기서 없음, 없음 하면 이게 없어지죠. 없어지고 또 보기에 들어가서 이 눈금선, 이게 눈금선이잖아요. 눈금선 체크를 주면 그것도 없어집니다. 없어졌죠? 없어졌고, 어, 아, 눈금선을 체크를 없으니까 안 보이네. 자, 여기서 요거잖아요. 요거 여기, 여기 요거, 요것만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이 부분은만, 자, 홈으로 가는 거예요. 홈에서 여기, 어, 테두리 여기, 여기다 모든 테두리 하면 여기 나타나잖아요.
여기는 나타나고 보기에서는 이 눈금선을 지우면 이제 다른 데는 안 보이고 이력서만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이력서만 나오는데 지금 이게 아, 컨트롤 P 명령으로 인쇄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가로 세로 이제 여기 인쇄 영역이라는 표시예요. 지금 여기서 이 테두리만 해서는 안 돼요. 이, 이, 지금 현재 요 이력서 안에 이렇게 칸이 다 쳐져 있고, 어, 홈에서 여기를 누르시면은 가장자리만 굵은 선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지만 이거하고 틀리잖아. 이거하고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는 선을 그리는 수밖에 없고, 아니면은 여기서 다른 테두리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중선을 선택을 해도 돼요. 여기서 이중선. 자, 여기서 삽입해 보면 도형이 있잖아요. 도형. 도형에서 사각형을 선택하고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여기다 사각형을 한 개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각형. 이게 그래픽 프로그램이 아니라 그래픽 프로그램 같으면 이런 건 뭐 그냥 식은 죽 먹기지만 엑셀이니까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렇게 마우스가 변하죠. 일단 이렇게 늘려줘야 돼요. 이거를 늘려주고 이제 도형이니까 도형 서식에 가서 이쪽에 도형 서식이 뜨면 아까 같이 또 채우기 없음 그렇게 하고 요 선에 들어가서 어, 겹선 종류를 지금 이 모양이잖아요. 이 모양으로, 아니, 겹선 그냥 굵은 선으로 할까요? 굵은 선 겹선으로 해도 그럼 아까보다 더 멋있어지죠. 이렇게 겹선. 그리고 두께는 지금 일 포에 일 피 이로 한 이 정도 해봅시다. 이. 네? 여기를 요 화면을 보시고 여기를 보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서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더 멋지잖아요. 그죠? 더 멋지고, 어, 이제 여기 요 아까 도장 인 도장 여기 클릭해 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다 이제 갖다 놓고 성명 이제는 맞네요. 이렇게 조금씩 이동할 때는 키보드로 이동해도 되고, 자, 너무 크면은 그냥 하면은 가로 세로 비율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시프트를 누르고 약간 줄여주면은, 그리고 위로 이동. 조금 너무 올라갔네요. 자, 됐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를 사진 넣는 거, 그 다음에 요 화면만 그대로 복제하는 거자. 일단 뭐 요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요걸 클릭하면 전체 선택되고, 지금 요거밖에 없으니까 정렬을 하는 게 정렬, 이렇게 정렬, 가운데 정렬 하니까 보기 좋게 되잖아요. 자, 일단 이력서는 만들었고, 뭐 사진을 넣는 방법, 그러니까 디지, 어, 스마트폰이라 이걸로 사진을 찍어서 내 컴퓨터에 저장해 놓고 여기로 가져오는 방법. 아, 그 다음에 요 이력서 자체를 에, 아, 하나의 그림 파일로 만들어서 뭐 어디 내가 이력서 넣고 싶은 회사나 이런 데로 보낼 수 있는 방법. 그 오늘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으니까 그건 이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